오늘은 두 번째 우편 또 찍어볼게요. 지금 그냥 하나둘씩 집히는 대로 다 후기 찍고 있고 이렇게 있어요. 보내요 기쁨이라고 진짜 글씨 진짜 너무 이쁘시고 일단은 군포 당동에서 2016년 11월 2일 날 대한민국 우편으로 630원에 써주셨고요. 이쁘다. 어떡해. 수영이 너무 이쁘게 마감해주신 것 같아요. 어떡해. 그리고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빨리 할게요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우편이 도착했어요. 우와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가령이 물품 오늘 배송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막 못 뜯겠는데? 이런 소봉투에 보내주셔가지고 어머 어떡해. 아, 나 너무 못 뜯어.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해주시는 거 진짜 못 뜯어요. 저는 포장 막 잘 뜯는 줄 알았는데 잘 못 뜯네요. 저는 공식 못 뜯기로 하겠습니다. 어머, 헉, 쿠폰 진짜 예쁘다. 어머, 쿠폰 너무 예뻐요. 기쁨이랑 기쁜 시간만 있기를. 7장 모으면 됐네요. 우와. 어머, 너무 예쁘다. 카카오 스토리에서도 저 기쁨님 소식밖에 하고 있거든요. 뭐지? 왜 안 나오는 거지? 헉! 이렇게 다 꺼냈고. 어머, 너무 이쁘다. 얘를 어디다 둬야 되지? 아, 굿즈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너무 이렇게 두 장이나 너무 이쁜 예리를 이렇게 보내줬어요. 헉, 쿠폰 2장이나 들어가요. 기쁨님 쿠폰을 너무 막 퍼부으시는 거 아닌가요? 와, 근데 도안이 너무 예뻐요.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쿠폰이 더 들어있어요. <laughs> 너무 황당해가지고 지금 방금 딱 뒤 돌려봤는데 쿠폰이 있어가지고 쿠폰 2장이나 보내주셨어요. 너무 쿠폰 막 퍼부어주시는 것 같아요. 너무 죄송하네요. 포토카드부터. 와, 도안 진짜 예뻐요. 이게 도안이 예원공주님 도안인 거 아닌가? 아, 이 도안 말고 이거는 혼불님 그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람님 도안 같은데? 아닌가? 이 도안은요, 이 뒷면 이들 있잖아요. 제가 예린이 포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판스, 이거 육각 코팅 아닌데 아무튼 그런 걸 구매했거든요.
그 도안이 예원공주님이었거든요. 아, 그게 절벽님 도안. 맞아. 절벽님 도안이에요, 이거. 뭐래, 예원공주님이. <laughs> 절벽님 도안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제 생각엔 아니, 알고 있다기보단 그런 것 같아요. 절벽님 도안인 것 같고. 이렇게 5장씩이나 보내주셨습니다. 아이린 세트 구매한 거거든요. 판 스티커 10장씩 넣어주시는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이쁘다. 어떡해, 주연이. 단체도 진짜 이뻐요, 여러분. 단체 진짜 왜 이렇게 이뻐? 헐, 단체 왜 이렇게 이뻐? 헐, 단체 너무 이쁘다. <laughs> 단체 이쁘다만 지금 몇 번이나 <laughs> 얘기하는 건지. 10장, 5장, 5장. 이거 시리즈 판스라고 알고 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. 이것도, 이거 엔딩 이 장면 진짜 완전 쩔어요. 그 다음 얘는 이때가 아마도 엠카라서 첫 무대였을 거예요. 러시안 룰렛 첫 무대였을 것 같아요. 그걸로 알고 있는데? 그렇게 알고 있는데? 아무튼 이거 6컷이고 단체예요. 이거 단체. 단체 5장이나 넣어주셨어요. 이게 4,000원이라니 말이 됩니까? 진짜 이렇게 푸짐한 게? 진짜 너무 도안 다 이쁘고 일단은 안전 배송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쿠폰 2장씩이나 넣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얘가 7대7이고 얘가 8대8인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로 도안 너무 이쁘고 진짜로 화질도 너무 좋고요. 그럼 이상으로 기쁨님께 구매한 아이린 세트 램봉 구매 후기 마칠게요. 안녕.